안녕하십니까. 쪽집개로또입니다. 1183회 수요일 이월수 미출수 조합 한 개를 말합니다. 지난주 성적은 5등 6장 했습니다. 6장 했습니다. 보시는 바와 같이 5등 6장입니다. 이거는 1번, 13번, 25번, 31번이요. 이거는 지난주 방송에서 보여줍니다. 새 이벤트가 있겠습니다. 7월 30일까지 이틀밖에 안 남았는데 가입 신청자는 월회비 2만원으로 예약번호 15수 받아보실 수 있습니다. 기간은 8월 1일부터 내년 3월까지 8개월간 2만원입니다. 8월 1일부터는 가입자는 월회비 3만원입니다. <clears throat> 이틀밖에 안 남았습니다.
1183회 이월수는 25번, 28번, 28번 이렇게 합니다. 미출수는 34번, 38번, 20번, 23번, 29번, 2번, 22번 되겠습니다. 다음 한 개는 3번, 6번, 18번, 30번, 41번, 42번 되겠습니다. 10번째는 18번이 이렇게 합니다. 이상입니다. 쪽집개로또입니다. 구독과 좋아요 눌러주세요. 감사합니다, 여러분.